내 엄마에게 떼를 쓰듯이 말을 하고서 래퍼가 됐고 이제는
하던 이들이 이제는 내게만
피처링을 맡겨도 자랑도 안해.
멋대로 찌끄려도 찌끄려도 이리고 저런 지르고 이건 사실이다
아름답네. 싶었었는데 이제는 헬멧 보컬 앤 기스도 있어.
목이 말라 쓰지 나의 목적지는 no 도착하면 만나게 되겠지 real 엠씨.
wish. Hello, 내가 봤었던 건 전부 신기루. Real recognize real 이란 말은 비밀로.
정치판은 결국 래퍼끼리 또 아이돌은 까고 따라가려 하는 시기를 놓치기 전에
시기를 기기를 어서 멜로디를 오리지널은 무슨 개뿔 듣냐 모두 신이는
스윙스처럼 하고 언제 가도 나도 일일을 따라잡아야지 내
장래 희망은 비지 너 이게 black nose 너는 힙합.
가는 거냐 하면 게시판에 댓글 달 자격 있지.
씨발새끼.
내 아이폰엔 필요 없는 번호가 너무 고딩 수준이나 되면 신바 같은 래퍼가 디스하면 너는 다구래.
많지. 그건 진짜 하시. 랩 스킬보다 연습해야 할 건 현피.